자, 삼 번입니다. 삼 번. 삼 번은 제목 역시죠. 어, 제목. 제목이 나오면 우리는 선택지 먼저. 음. 물론 개인의 취향에 따라서 다를 수 있죠. 앞에서부터 쭉 그냥 읽고 내려와서 예, 답을 찾아도 됩니다. 음. 상관없어요. 예. 나는 음, 선택지 먼저 빨리 읽고 그다음 위로 올라갈게. 예. 자. 음, 뭐라고 하냐면 첫 번째는 뭐라냐면 어, 펜 나와라 뚝딱. 자, 첫 번째 사람은 뭐라고 말하냐면 첫 번째 선택지는 어, 광고주들의 어, primary target, 최우선의 타겟이 엄마들이래, 엄마들. 아이고, 왜 이래, 이거. 음. 이렇게 두꺼워졌지? <laughs> 그 다음에 do you do women really earn? 그러니까 여자들이 덜 버냐 이거죠. 누구보다? 남자들보다, 그죠? 음. 그 다음에 보다 많은 교육이 lead to는 이끌다인데 얘가 앞에가 보통 뭐가 나오면 원인 나와, 원인. 뒤에는 뭐가 나와? 그러면 결과가 나와, 결과. 그러니까 교육을 많이 받으면 받을수록 지출이 좀 많아진다 이거지. 그런가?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그죠? 음. 다시 한번 lead to라는 거, 어, lead to 뒤에 명사 나오면 앞에 게 뒤에로 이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앞에가 원인, 뒤에가 결과 이렇게 보면 돼. 그 다음에 사 번은, 사 번은 별표 좀 칩시다. 사 번은 어, it is that 강조구문을 썼어. it is that 강조구문 이렇게. 우리 배웠죠? 어. 강조하고 싶은 부사, 부사, 구, 뭐 전치사, 구, 뭐 부사, 절, 어? 명사 이런 거를 요 안에 집어넣자. 그리고 나머지를 그대로 순서로 쓰자. 음, 그대로서. 대부분의 여자들, 대개 여자들이야. 뭐가 make the call 하면 뭐 결정하는 거, 의사결정. 음. 지출에 대한 결정을 하는 것은 바로 누구다? 여자들이다, 그죠? 대개는. 음. 그 다음에 경제적 성공은 뭘 중심으로 이루어지냐? 여자들의 지출이다. 아, 됐습니까? 어. 경제적 성공. 자, 자, 그 삼 번 선택지 가겠습니다. 아니, 지문, 지문. 자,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거 그랬어, 그죠? 음, 첫 문장이 좀 살짝 까다로운 게, 왜냐하면, 이 사람이 이렇게 보통, 음, once 주어 동사, 콤마 주어 동사 이렇게 쓰는데, 이게 부사절이거든. 그래서 얘를 주어와 동사 사이에 집어넣어서 이렇게. 여기다가 once 집어넣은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는 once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를 빼요. 아, 주어 동사 아니구나. 미안해. 음. 목적어와 동사 사이에다 집어넣었어. 부사의 위치는 좀 자유로우니까 이 사람이 이렇게 돌려놨나 봐.
그래서 어느 누구도 부인할 수 없대. deny 부인하다잖아. no는 동사 부정하거든. 그래서 어느 누구도 부인할 수 없다. 뭐 뭐야? 인정한다 이거죠. 뭐를? that절 이하를 그 말이야. 그런데 once they given it any thought, give it 명사면 명사 한번 해보는 거야. 음, give it 명사로 명사 한번 해보는 거야. 그러면 thought 생각이잖아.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생각하면 그 말이죠. 이때 once는 뭐야 그러면 부사절 이끄는 접속사로서 if they 그러면 돼. 여러분들이 또는 어, 뭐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 조금만 생각해 보면 that 이하를 부인할 수 없대. 음. 여자들이야. be responsible for 하면 뭐뭐에 대해 책임이 있다거든. 뭐에 대한 책임이 있다는 거야? 이거 좀 외워놓자. be responsible for. 대다수의 소비자의 구매. 어, 소비자 구매의 대다수 이렇게 상관없겠죠? 어, 그러니까 뭐 음, 소비자들 구매에 소비자 구매의 대다수를 책임지고 있는 게 여자라는 거지. 그죠? 음. 구매에 대한 책임이 보통 여자들이 그런 구매 책임을 가지고 있다. 보이죠, 그죠? 어, 일, 이, 삼, 사, 오 번 중에 일단 여자가 들어가야 돼. 예. 광고주들이 최우선적으로 타켓을 삼아야 될 게 엄마들인가? 여자들인데, 그죠? 여긴 여자들 그랬는데, 그죠? 엄마 그랬는데, 그죠? 어. 여자들은 좀 넓고 엄마는 짭, 좁죠. 어. 그 다음에 여자들이 정말 돈을 덜 버나? <laughs> 그 다음에 어, 교육 얘기는 안 돼, 그죠? 어. 지출을 결정하는 게 대개는 여자들이야. 어, 괜찮다, 그죠? 이렇게 사 번으로 가면 어떨까? 하고. 여기 경제적 성공 때문에 좀 그런 것 같은데 일단 가봅시다. 음. 증거. 아, 지웁시다, 증거. 뭐? 증거. 그러니까 이때 어디에? 비동사 플러스 전치사구는 보통 있다야. 그 증거는 수치들에 있대, 수치. 어. 여자들이 account for 하면 일 번 논설문에서는 보통 설명하다야. 뭐하다? 아, 설명하다. 이 번 이렇게 뒤에 수치가 나오고 그래프 도표에 나오면 이거는 차지하다 그래. 차지하다. 뭐하다? 아, 차지하다. 대, 그, 거기에다가 roughly가 대략적으로라는 뜻이야. about. 음. 요거 가 동의어야. 음. 동의어 또 있는데 까먹었네. <laughs> 아, 대략이라는 걸 이렇게 까먹냐? 아유. 음. roughly about approximately. 음, 요것도 뭐야? 대략이야. 그래서 음, 또 있는데 기억이 안 나네. 대략 팔십 퍼센트를 차지한다는 거야. 모든 소비자 구매. 위에는 purchase였는데 이번에 뭐야? buying 썼어. buying이죠. 모든 소비자 구매에 대략 팔십 퍼센트 차지한대.
자, 그 다음에 음, 여기는 고유명사니까 쭉 보자. 여기 어 그래. 음, 여자들의 그 사업 연구라는 그 센터는 이렇게 시사 암시한데 indicate 하면 뭔가 어, 가리키는 거, 뭔가 말하는 거죠. 이렇게 말하는데 여성 사업가들, business women, working women, 일하는 여성들, 여성 그 사업가들, entrepreneurs, entrepreneurs. 음, 이 사람들이 음, 최우선 의사결정자들이래. 어디에서요? 집에서요. 그래서 콤마 찍고 ing 무슨 구문? 분사구문. 그래서 구십오 퍼센트의 구매 의사 결정을 내린다는 거야. 같은 얘기 계속합니다. 예. To be more specific and drive home the, the point. 음, 좀 더 구체적이고, 어. 야, 이건 좀 어떤 의미인지 모르겠다. Drive home the point. 그냥 뭐 어떤 요점으로 가면 그럴까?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여자들이 또 나왔다. 그죠? Be responsible for seventy percent all travel decision. 여행 결정의 칠십 퍼센트를 책임지고 있대. 여, 여자들이 보통 의, 어, 여행 결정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한다는 거지. 여자들이 결정을 내린다는 거야. 그리고 fifty-seven percent all consumer electronics purchases야. 어, 소비자 가전제품이겠지, 그죠? 어, 가전제품의 몇 퍼센트? 오십칠 퍼센트, 반이 넘었죠? 그리고 그들이 오십 퍼센트를 샀는데 뭐야? 새로운 vehicle, 이동수단이거든. 새로운 이동수단 뭐야? 그럼 탈 것 자동차 보면 되겠죠? 어, 새 자동차를 구매하는데 오십 퍼센트를 얘네가 산대. 그리고 영향을 미친대. 뭐야? 팔십 퍼센트. 뭐에? 전반적인 자동차 판매에 팔십 퍼센트의 영향을 끼친다는 거야. 계속 여자들이 이런 걸 가지고 있다는 걸 얘기하는 거죠. 어, 의사결정 또는 아니 그 뭔가 구매하는데 또는 돈을 지출하는데 거기에 결정은 대개 누가 한다? 여자가 한다 이거죠. 우리나라도 대부분 그러지 않나 싶어, 그죠? 음. 마지막으로 어, 여자들이 쓴다는 거야. 대략적으로 어, estimated 하면 대략적인 그 말이야. 추정치야. eight out of ten personal check. 자, out of는 중요해서 그러면 돼요. Personal check 하면 개인이 쓰는 수표야. 개인 수, 뭐 우리는 뭐 저 자기앞 수표 이런 게 있어. 지금 있나 없나 모르겠네. 자기앞 수표의 몇 퍼센트, 그 열 장 중 여덟 장을 응, 쓴다는 거죠. 어디에서? 미국에서. 콤마 찍고 또 ing, 그죠? 그들의 financial power, 어떤 돈의 힘, 음, 경제 힘, 이걸 더 훨씬 더 크게 만든다. 그래서 여기 make 목적어 형용사 이렇게 나오는데 이 형용사를 비교급을 썼어. greater. 그리고 앞에 even 썼어. 그 even은 비교급 강조겠다. 그죠? 음, 살짝 옆으로 가서 왜 비교급 강조하는 거 있죠? Much, even, still, Far, a lot. 요 정도는 좀 알아놓자, 그죠? 이거 L O T 이렇게. 음. 여자들이 in the most household, 대부분의 집에서, 가정에서 여자들은 not only A but also B. 괜찮습니까? 음. 자, 뭐를 갖고 있냐? Spending, 지출에 대한 컨트롤하고 있어, 컨트롤. 그들 자신의 paycheck, 음, 수표. 어. 그들 자신 쓰는 그냥 돈, 그래서 상관없겠다, 그죠? 음, 돈에 대한 지출을 컨트롤할 뿐만 아니라 뒤에 거 강조죠? 어. 이때 그것은 상당량이야. 상당량의 뭐를? 그들의 household, 집에서 사용되는 돈, 음, 신랑의 가계수표. 이것도 마찬가지로 얘네가 통제권을 갖고 있다 이거죠. 대단하죠? 음. 그래서 답은 몇 번? 사 번으로 갑시다 이거죠. 네, 이렇게 하나 했습니다. 어, 어, 뭐라고 할까? 여기만 좀 살짝 해석이 안 되는데 요런 거는 뭐 네이버에 한번 찾아봐서 음, to be more specific은 되는데 to drive home that point 요거는 한번 찾아보면 좋겠다. To drive home that point 이렇게 해서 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참 끝에 그 일단 여러 번 읽고 그다음 내용이 어떤 건지, 그다음에 단어 어, 단어 좀 많이 찾아보고 동의어도 좀 보고 음. 여기는 분사구문 특히, 그다음에 그 if를 대신하는 once의 부사절이 어, 동사와 목적어 사이에 꼈다라는 거 어, 그거 조심합시다.